요한계시록 2장 1절부터 7절 말씀 봉독합니다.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럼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오직 내가 네게 이것이 있으니 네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아멘. 참으로 오랜만에 화요일 날 설교 준비를 끝내고 어서 주일이 왔으면 하면서 기다리고 설레이는 마음으로 한 주를 살았습니다. 학교에서 채플을 인도하면서 설교 시간에 하나님을 우리는 같이 아버지 하고 부르니까 우리는 이촌 관계이다. 그렇기 때문에 교수와 학생과의 관계가 아니고 우리는 형 동생, 오빠 동생 관계로 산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고 설교했었습니다. 그 설교를 듣고 동료 교수 한 분이 제게 이 교수는 참 좋은 아버지 밑에서 살았던 것 같다. 자신은 아버지한테 늘 맞고 쫓겨다니면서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아버지 하고 부르는 것도 어색하고 쉽지 않다고 그렇게 고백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부모님에게 무조건적 사랑을 받으면서 산다는 것은 그에게 너무나 큰 축복인 것을 봅니다. 많은 사람들은 아니지만 그래도 부모에게 이렇게 큰 사랑을 받지 못하고 부모님과 등지면서 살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을 생각할 때 우리는 좋은 부모 밑에서 아버지, 어머니라는 그러한 이미지를 갖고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 어머니보다 훨씬 더 큰 사랑을 가지고 헤아릴 수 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신다. 그것을 깨달을 수 있게 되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아버지의 큰 사랑을 받지 못하면 좋은 목사님 만나고 좋은 스승을 만났다 할지라도 부부에게서나 친구들에게서나 다른 모든 지인들에게 하나님 아버지 하면서 누리는 그러한 사랑을, 무조건적 사랑을 누리는 것은 쉽지 않은 것을 보게 돼요. 여기에 이번 요한계시록을 강의하면서 하나 더 큰 축복이 이 밝은빛 영광교회에게 주어지는 것을 보게 돼요. 그것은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여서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시더니 이제는 예수님의 신부로 살게 하면서 나의 안타까운 모습을 다 헤아리면서도 전혀 실망하지 않고 사랑하고 또 사랑해 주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이 요한계시록 속에서 볼 수 있게 되는 것을 봅니다. 요한계시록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예수님의 그 큰 사랑을 이해를 해야 되는데, 이것은 세상의 어떤 부부관계 속에서도 그것을 이해한다는 것은 쉽지 않은 것을 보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을 무한대로 생각하면서 이것도 사랑하지, 저것도 더 많이 사랑하지 하면서 내가 받아들일 수 없는 것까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을 헤아리면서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 설교를 마치면 사람들이 제게 이런 이야기를 할 것 같아요.
이 목사님은 좋은 부모 밑에서 살더니 좋은 아내를 만나서 행복하게 살기 때문에 예수님과 부부관계, 이 신랑과 신부관계 속에서도 그런 모습을 깨닫고 이렇게 은혜를 누린다고 말할 것 같습니다. 제가 전도사 때 한 번은 담임 목사님과 다른 목사님 가정과 함께 공동생활을 한번 했었어요. 그때부터 나에게도 그런 공동체 생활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서 서로 부부들이 함께 살아가면서 예수님은 이때 어떻게 사랑했을까 하고 다른 부부들을 통하여서 배우고 또 나에게 있는 그 큰 사랑을 함께 나누면서 예수님과 함께 신부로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함께 배웠으면 참 좋겠다. 그런 꿈이 있었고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신부로 산다는 그 큰 사랑을 가지고서 장례 예식을 이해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장례식은 사람이 죽는 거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고 예수님의 신부로 어린 양 혼인잔치에 들어가서 영원한 저 천국 새 예루살렘에서 살기 위해서 들어가는 그 죽음의 관문을 통하여서 그 영광을 누리는 것에 대해서 표현하고 있는 것이 장례식이에요. 그래서 그 큰 영광을 함께 나누다가 제 딸 성경이가 장례식 때 부르는 조가를 영가로 작사 작곡하여서 그 영가를 부를 때마다 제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시아버지의, 하나님 아버지의 큰 사랑을 누리면서 천국의 영광을 바라보고 있는 그 모습이 그 찬양 속에 그대로 담겨지는 것을 봅니다. 인터넷 들어가서 영가 이성경 치면 지금도 그 영가의 모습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끝부분 특별히 제게 큰 은혜가 되고 있는데, 수고했다, 수고했다, 수고했다 내 딸아, 사랑한다, 사랑한다, 사랑한다 내 딸아, 영원토록 내 품에 거하라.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께서 큰 손을 펴고서 우리를 맞이해 주는 그 광경을 볼 수 있게 만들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이 찬양을 들을 때마다 새 힘을 얻게 되어지는 것을 보게 돼요. 그렇지. 하나님께서 그 큰 팔을 벌리고 우리를 맞이하기 위하여서 저렇게 기다리고 계시는데 내가 여기에서 주저앉고 실족해서 두겠는가 하면서 일어나서 또다시 내가 바로 예수님의 신부인데 하면서 사명을 감당하게 되어지는 것을 보게 돼요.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의 큰 사랑을 누리고 또 예수님의 신랑 되신 그 큰 사랑을 이 땅에서 누려봐야만이 천국에 갔을 때 하나님의 그 큰 팔로 맞이하면서 우리를 사랑할 때 낯설지 않겠지. 예수님의 신랑 되신 그 큰 사랑을 이 땅에서 조금이라도 누려본 사람들은 천국에 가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새 예루살렘성을 준비해 놓고 그 큰 영광을 누릴 수 있게 만드는 것이 조금이라도 이해하면서 그 영광이 낯설지 않겠죠. 그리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특별히 일곱 교회 중에 에베소 교회에 대한 설교를 하게 되어지는데, 일곱 교회를 통하여서 모든 교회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에베소 교회를 통하여서 말씀하시는 것이 에베소 교회만이 아니라 일곱 교회, 오늘 우리 모두에게 들려주고 있는 말씀이에요. 네가 첫사랑을 잃어버렸다. 이 지적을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그 앞에서 많은 칭찬을 하셔요. 그리고 네가 첫사랑을 잃어버렸다 하시고도 또다시 니골라당의 행위를 네가 미워하고 내가 미워하는데 네가 그렇게 주님을 사랑하고 있다 하면서 이 책망 하나 하기 위하여서 앞뒤로 많은 칭찬을 해주고 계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돼요.
만약에 이 책망을 그대로 우리에게 사도 요한이 아니라 직접 나에게 한다면요, 우리들은 요한이 그 말씀을 들을 때에 예수님의 불꽃 같은 눈, 날선 좌우에 검이 달린 말씀, 이런 말씀을 들으면 요한이 그냥 죽은 자와 같이 기절해버리는 것처럼 우리들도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것도 만약에 예수님께서 다른 칭찬 없이 너 죄 사함 받고 눈물을 흘리면서 회개할 때 이제는 주님만 생각하면서 주님의 사랑으로 살겠다고 했는데 그 사랑 어디다 뒀냐 하면서 이렇게 책망하신다면 우리들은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감히 예수님께 머리를 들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내가 그 첫사랑을 어떻게 버리고 창녀처럼 내가 살고 있는가, 그것을 다 드러내 주시기 때문에 사도 요한이 이 말씀을 듣고 죽은 자와 같이 되었을 때 예수님께서 그에게 손을 얹고 내가 너를 사랑한다 하면서 이렇게 그를 이렇게 세웠던 것처럼 나를 이렇게 세워준다 하더라도 내가 창녀 같은 내 모습 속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다 버려버린 그러한 모습 속에서 예수님의 얼굴을 다시 쳐다본다. 이것은 불가능한 일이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런 모습들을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에베소 교회에게 직접 말씀하시지 않고 사도 요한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내가 너를 이렇게 사랑한다. 왜냐하면 네가 나를 그렇게 사랑했잖아. 그렇게. 얼마만큼이요? 예수님께서 내 행위를 안대요. 이 에베소 교회 오늘 우리가 우리 행위가 도대체 무엇이기에 내 수고를 알고 내가 얼마나 참고 인내하면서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하고 거짓을 미워하고 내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이 모든 것을 내가 다 안다는 거예요. 내가 무엇을 했기에 예수님께서 이러한 것들을 헤아리면서 안다고 말씀하시는가? 안다고 말씀하시는가?
글쎄요, 헤아려 보니까 그래도 예수님께서 나를 아는 것이 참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돼요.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내 흐르는 눈물 그가 닦아주시면서 내가 어딜 가든지 날 떠나지 않고 내 이름 아시고 내 생각도 아시면서 아바라고 부를 때 그가 들어주시는 그 예수님, 그 예수님께서요, 이런 모습인 것 같아요. 갓난아이가 나가지고 이제 처음으로 뒤집어졌어요. 뒤집어졌어요. 그것을 보고서요, 우리 은혜가 뒤집어졌어요. 뒤집어졌어요. 뒤집어진 것이 무고 대단한 것이라고요. 기어간 것도 아니잖아요. 일어서서 아장아장 걷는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누워만 있다가 꿈지락꿈지락 하더니 꼴딱 뒤집어진 거예요. 그것 가지고 이 사람 저 사람한테 교회까지 가서도 집사님, 집사님 은혜가 뒤집어져요 봐요? 하고 눕혀놓고는 홀랑 꼼지락거리더니 뒤집어진 거예요. <laughs> 정말 은혜가 뒤집어졌네요. 뒤집어졌네요. 뒤집어진 것이 그렇게 자랑스러운 일이에요? 그런데 그 뒤집어진 것 갖고 그렇게 즐거워해요. 온 가족이, 교회 성도들까지도 은혜가 뒤집어졌다고 그렇게 좋아를 해요. 그 정도가 아니에요. 설교 시간에 단어가 그렇기는 합니다. 은혜가 노란 똥을 싸니까 황금똥을 쌌다 그렇게 좋아해요. 그리고 그 기저귀를 들고 냄새를 맡으면서 은혜가 잘 먹고 소화를 잘 시킨다고 그렇게 즐거워해요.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그냥 가만히 있다가 이렇게 한번 뒤집어지는 것, 그러니까 그냥 아무것도 안 해요. 아무것도 안 해요.
그냥 데리고 온 자식이 아버지라고 한 번도 부르지도 않다가 어느 날 아빠, 아버지 하고 부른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가 너무너무 힘들고 아버지의 도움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동안은 아버지라고도 하지도 않던 자가 아버지 하고 불러주니까 아버지가 그렇게 좋아해요. 그것처럼 하나님을 아버지 하고 부른 정도가 아니라 아바, 아버지, 그냥 기도한 것도 아니에요. 그래도 그냥 아바, 아버지 부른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모든 천사를 다 불러놓고 너희 들었느냐? 지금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는 소리를 너희가 들었느냐? 천사가 다 듣지도 못했어도 하나님을 봐라 봐라, 또 부를 거야, 또 부를 거야, 너희 집중하고 들어봐. 아바, 아버지하고 한번 부르는 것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은 모든 것들을 다 주고 싶어서 준비하고 계신 것을 보게 돼요. 그냥 엄마하고 부르지도 않고 아 하고 울기만 해도 엄마는 분유를 가지고 뛰어들어가요. 뛰어들어가서 이 분유가 입에 들어갔을 때 뜨겁지는 않을까 해서 손등에 분유를 짜보고 그렇게 해서 먹이는 엄마처럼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아바 아버지 하고 부를 때 우리에게 모든 것들을 준비해 놓고 계시다가 도와주고 계시는 것을 보게 돼요. 그게 예수님의 신랑 되신 모습이에요. 신랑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도와주셔요. 행위를 아신대요. 섬선교하고 교회를 개척하고 그렇게 수고하고 네가 참고 또 참으면서 악한 자를 용납하지 아니하고 사도라 칭하는 이단들을 아주 명쾌하게 그들도 두말할 수 없도록 그렇게 이단들을 물리치는 거예요.
신천지 이만희가 자기가 메시아 재림주라고 하니까 그냥 한마디로 다시는 내 앞에서 그런 이야기를 하지 못하도록, 이만희가 다윗의 자손이었어요? 이만희가 아버지 없는 처녀 동정녀에서 태어났습니까? 이만희가 베들레헴에서 태어났냐고요. 경상도 사람 아니에요? 절대로 경상도, 전라도, 충청도 사람은 메시아 될 수가 없어요. 예루살렘에서 태어난 사람도 메시아라고 못하는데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야 되는데 그렇지 않잖아요. 성경은 분명히 메시아가 되려면 다윗의 자손이어야 되고 동정녀에서 태어나야 되고 그리고 베들레헴에서 탄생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어떻게 이만희가 메시아 재림주가 될 수 있어요? 14만 4천 명이 구원받는다고요? 그냥 그분 이야기만 듣지 말고 성경을 읽어보세요. 14만 4천 명은 각 지파에서 2,000명씩 모여있는 천국 성가대인데 어린 양 혼잔 때 예수님께서 이 성가대 지휘를 하시면서 하나님 보좌 앞으로 나가는 그 영광스러운 장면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분 이야기만 듣지 말고 성경을 읽어보세요. 세상에 사도들 이름을 가지고서 베드로 지파, 야고보 지파, 요한 지파, 시몬 지파 이런 게 어디 있어요? 지파는 야곱의 아들 12명의 아들들의 이름으로 이스라엘에 주어진 지파예요. 12제자는 사도예요. 지파가 아니에요. 이만희 신학 공부했어요? 안 했어요. 무식하면요, 무식하면 용감한 거예요. 그런데 성경을 읽어보지도 않고 그분이 말하는 것대로 믿으려고 하는 이 안타까움을 봅니다. 신천지 신자들이 다시는 제게 오려고도 안 해요. 하나님, 이단들을 배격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예수님의 신부로 천국 갑니다. 이 분명한 사실 앞에서는 누구도 아니라고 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내가 참고 인내하며 게으르지 아니한 그 모든 것들을 다 칭찬해 주시면서 네가 처음 사랑을 버렸다. 어디에서부터 이렇게 뜨거웠던 그 열정적이었던 주님만 사랑하는 그 사랑이 없어지게 되었는가 생각해보라. 그렇게 하지 않으면 촛대를 옮기시겠대요. 가끔 어떤 부모들은 너 말 안 들으면 호적에서 팔 거야. 판다는 뜻이 아니라 바르게 살자는 뜻이죠. 촛대를 옮긴다는 뜻이 아니고 처음 사랑을 회복하자라는 거죠. 나도 그 처음 사랑을 회복할 수 없는 자인 것을 예수님이 더 잘 아셔요. 더 잘 아셔요. 그때 처음 회개하면서 눈물로 하나님 앞에 나가던 것, 그렇게 될 수 없는 것을 예수님이 더 잘 아셔요. 그렇기 때문에 성령을 내 속에 주시면서 역사하시고 은혜를 주시면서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생각하면서 회복할 수 있게 도와주시는 것을 보게 돼요. 그렇게 하시면서 귀 있는 자는 성령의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으라. 제일로 복 있는 사람은요, 이 사도 요한을 통하여서 에베소 교회에 주어지는 그 말씀을 에베소 교회 일곱 교회 오늘날 있는 성도들도 아멘하고 받는 거예요. 사도 요한을 통하여서 들려줬던 그 말씀, 오늘은 저를 통하여서 들려주고 있어요. 그때 아멘 하고 들을 수 있는 그 사람, 그 사람이 복이 있답니다. 그들에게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고 계셔요. 하나님, 이 에베소 교회의 첫사랑을 회복할 수 있도록 성령으로 도와주시면서 그 사랑을 회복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많은 칭찬을 하시고 내 마음 상하지 아니하도록 나는 안 돼요 하고 주저앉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많은 역사로 함께 하시는 것을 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떤 일 앞에서도 주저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성령의 능력으로 새 힘을 얻어서 오늘 또 달리고 그 사랑 가지고 예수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합니다 하고 말할 수 있는 우리 밝은 빛 영광교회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귀한 사랑을 누릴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렇게 내 마음 상하지 않고 좌절하지 아니하도록 칭찬하고 또 칭찬하시면서 회복하도록 도와주시는 것 감사드립니다. 말씀 앞에 아멘하면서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